네, 안녕하세요. hr레시피 강셰프.
복셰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학술연구 시리즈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오늘의 학술연구 주제가 어떤 걸까요?
오늘은 직장 내 괴롭힘과 관련된 주제이고요. 정확한 연구 논문은 판단과 절차의 카오스, 직장 내 괴롭힘 신고에 대한 사업장의 절차 미준수 사례 연구입니다.
아, 와, 제목 정말 잘 지은 것 같습니다.
<laughs> 엄청 길어요.
이게 판단과 절차의 카오스 정말 동의하는데요.
네. 네.
직장 내 괴롭힘 보시면 담당자분들이 판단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그 판단의 절차를 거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혼란을 많이 겪으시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우선은 판단 기준 자체가 굉장히 좀 애매모호하기도 하고 이 절차를 어떻게 거쳐야 되는지도 어려워하시는 것 같은데,
네. 저는 사실 과도기라고 생각하고요.
네,
지금은 사용자, 근로자, 리더 모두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이 논문이 우리에게 많은 시사점과 도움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그러면 논문의 개요를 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논문은 이제 직장 내 괴롭힘 신고가 들어왔을 때 사업장이 절차 미준수가 일어나는데 이것이 왜 일어나는지를 연구했어요.
네. 네. 아, 네.
그런데 특징적인 것은 피해 근로자를 대상으로 한 게 아니라 직장 내 괴롭힘 신고에 참여한 관리자를 대상으로, 즉 조사에 참여한 관리자를 대상으로 양적 질적 연구를 한 논문입니다.
아, 네. 네. 아, 그러면 관리자들이 이 절차를 왜 미준수하는가, 도덕적 해이가 왜 일어나는가에 대한 연구네요.
그렇죠.
네.
조사에 참여한 사람들이 여러 이유로 이러한 절차 미준수에 대한 부분의 의견을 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예.
아, 네. 그러면 논문 핵심 주장은 무엇인가요?
크게 세 가지인데요.
네.
첫 번째, 직장 내 괴롭힘이 사용자에게 실질적인 손실을 줄 수 있다라는 근본적인 인식 개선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에요.
네. 음. 아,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객관적인 직장 내 괴롭힘 성립 기준이 수립되어야 한다는 것이고요.
음. 네.
세 번째는 사측의 조치를 밀착 감시할 수 있는 주체를 마련해야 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좀 세부적으로 저희가 살펴볼게요. 우선 첫 번째로 이 직장 내 괴롭힘이 사용자에게 손실을 줄 수 있다는 근본적인 인식을 개선하자. 이거는 어떤 내용일까요?
사실 많은 사용자들이 직장 내 괴롭힘이 발생을 하면 우리 회사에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거야?
네. 네.
그리고 가급적 그것을 덮으려고 하죠.
맞습니다.
네, 그것을 이 저자는 정확하게 지적을 하고요.
네. 네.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이유는 직장 내 괴롭힘이 실질적으로 우리 회사에 손실을 준다라는 인식을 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본 거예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저자의 주장을 한번 화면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해자 목격자의 정서적, 신체적 피해에 대한 연구만으로는 사용자들을 납득시키기 어렵다. 사용자는 그런 피해자를 다른 근로자로 대체하면 된다고 생각할 것이기 때문이다. 괴롭힘의 영향으로 사용자에게도 직접적인 손실이 발생하며 사용자 본인의 행동도 괴롭힘이 될 수 있음을 인식하게 해야 한다. 직장 내 괴롭힘을 투명하게 처리하고 공개하여 이후에 재발하는 것을 막아야 한다는 것도 수긍하도록 해야 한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즉, 직장 내 괴롭힘 자체가 큰 손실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것을 줄이는 노력 자체가 우리 조직에 도움이 된다라고 사용자가 인식한다면 진정성 있는 접근이 가능하다, 이렇게 본 거죠.
아, 네, 네. 아, 아, 그 직장 내 괴롭힘이 발생했을 때 사용자분들이 대부분 그 건만으로 보는 것 같아요.
네. 네.
사실은 이게 발생한 원인이 그 한 사람의 원인이 아니라 조직 문화나 시스템적인 관점에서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언젠가는 또 일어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큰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 이런 거를 인식시켜 주자, 이런 주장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객관적인 직장 내 괴롭힘 성립 기준을 수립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세부적으로 살펴볼까요?
네, 화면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모호한 직장 내 괴롭힘의 개념을 개선하여 객관성을 확보할 수 있는 기준을 마련하는 것도 필요하다. 주관적 판단에만 의존하는 현재 방식으로는 누가 판단하는가에 따라 명백한 괴롭힘이 미성립이 될 수 있고 상식적으로 괴롭힘이 아닌 행위도 괴롭힘으로 인정될 수 있다. 본 연구의 질적 분석에서 확인했듯이 사측이 이 점을 악용하여 위원회를 사측에 순응하는 사람들로 임의 구성하고 괴롭힘을 미성립으로 만든 사례도 있다. 직장 내 괴롭힘 기준법을 시행하는 국가의 대부분이 최소한 하나 이상의 객관적인 기준을 활용하고 있다는 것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고요.
아, 네.
우리나라의 가장 큰 어려움이 이 객관적인 기준이 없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기준을 마련해야 한다는 것이고, 저도 너무 동의하고, 연구 논문에 따르면 지금 직장 내 괴롭힘법이 있는 이십삼 개 국가 중에서 대부분의 국가는 기준을 하나 이상 만들고 있어요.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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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그 기준의 대표적인 게 지속성과 반복성이라는 거죠.
네. 아, 네.
얼마나 이것이 지속되었느냐, 예를 들어서 뭐 육 개월 이상 지속되었다든지, 얼마나 반복적으로 일어났느냐, 뭐 일 주 단위로 일어났다라든지, 이런 기준들을 만드는 나라들이 많은 이유는 이런 기준이 없이는 직장 내 괴롭힘 판단이 어렵다는 것이죠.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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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습니다.
세 번째로 사측의 조치를 밀착 감시, 관리할 수 있는 주체를 마련한다라고 주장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한번 세부적으로 살펴볼게요.
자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사 전문 인력에 대한 문제인데요.
음. 네.
자, 사측의 조치를 밀착 감시 관리할 주체를 세울 필요가 있다. 신고가 접수된 그 순간부터 또는 그 이전 단계에서부터 신고 대응이 끝난 이후의 사후 관리까지 사용자가 책임 회피를 위해 부당한 조치라고 피해자 보호 의무를 위반하는 것을 막기 위해 밀착 감시자 역할을 할 주체를 세우는 것이다. 이들은 반드시 전문성을 갖추고 사측의 압력에 흔들리지 않을 그런 주체에 이어야 한다. 벨기에에서의 전문성과 경력을 갖춘 방지 조언사가, 영국 등지에서는 노조가 이런 역할을 수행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참고적으로 벨기에 사례를 이야기하는데요.
네. 네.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네.
벨기에의 경우에는요, 관련 분야의 석사학위를 소지하고요, 일 점 오 년의 추가 교육을 이수한 후에 오 년 이상의 경력을 쌓은 사람만이 직장 내 괴롭힘 사건을 다루는 심리사회적 방지 조언사가 될 수 있다.
네. 와. 음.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리고 벨기에 모든 사업장은 직장 내 괴롭힘 예방 및 대응을 위해 심리사회적 방지 조언사를 고용 위촉해야 한다라고 규정되어 있다고 하네요.
아. 네. 그 마치 산업안전보건법의 관리감독자처럼 이렇게 의무로 이- 위촉해야 된다는 거네요.
그렇죠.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 거의 직장 내 괴롭힘 조사에 참여하신 분들이 전문성이 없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이죠.
네. 아, 네. 이렇게 논문의 핵심 주장까지 잘 살펴봤고요. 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사실은 직장 내 괴롭힘 이슈는 정말 쉽지 않고 장기적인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네. 네.
결론적으로는 조직 문화의 변화로 접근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좀 더 쉽게 표현하자면 세 가지 정도 실천 과제를 드리고 싶은데요.
네.
첫 번째, 과거를 잊어라.
어떤 의미인가요?
나 때에는 있잖아. 아직도 이런 얘기를 많이들 하세요.
<laughs> 네.
그래서 본인이 배웠던 방식으로 접근하고 본인이 경험했던 방식으로 접근하죠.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계속적인 어려움이 생긴다고 생각하고요.
뭐, 네. 네.
두 번째는 소통 방식의 변화입니다. 최근에 엔브이씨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비폭력 대화예요.
아, 네.
Non-violent communication.
음.
그래서 폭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비폭력 대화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네. 음, 네.
핵심적으로 보면 관찰, 느낌, 욕구, 부탁. 어떤 상황을 관찰하고 그거에 대한 느낌이 있으면 나의 욕구가 생기죠. 그걸 부탁하는 이런 방식의 소통인데 우리의 소통이 가장 큰 이슈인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통 방식의 변화를 좀 제안드려보고요.
네. 네.
마지막은 존중의 가치죠. 존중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에는 괴롭힘 쪽으로 저는 간다라고 생각을 해요.
맞습니다.
그래서 서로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제가 어떻게 강 노무사님 좀 존중하나요?
리스펙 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억지 대답인 것 같은데 예, 감사드리고요.
네.
그래서 이런 학술 연구를 우리가 또 참고해서 조직의 건강한 변화를 한번 계획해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저희가 이렇게 HR 레시피를 찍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법률로 모든 것을 해결하는 거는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조직 문화나 뭐 소통 방식의 변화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져서 직장 내 괴롭힘이 조직 내에서 사라지는 그런 미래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